도쿄에서 정보화 컨설팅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염종순 대표는 지난달 진행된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일본이 디지털 개혁에 성공하려면 한국을 모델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스위스 국제경영개발연구원이 10월 초 발표한 세계 디지털 경쟁력 평가에서 한국은 평가 대상 63개국 중 8위로 상위권이었지만 일본은 중위권인 27위에 그쳤습니다. 한국은 특히 김대중 정부 이후 디지털 개혁을 추진해 2000년 초 이미 전국 지자체의 행정 시스템을 하나로 통일하는 등 디지털 정부 정책의 성공 사례로 꼽히고 있는데요. 염 대표는 스가 내각이 도장을 없앤다고 하는데 한국은 진작에 자필 서명 제도를 만들어 부동산과 자동차 매매 등에 쓰이던 인감증명을 없앴다며 각 부처의 정보화 인력을 통합한 기구를 만든 것도 일본의 벤치마킹 대상이라고 말했습니다. 스가 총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 과정에서 드러난 일본 디지털 분야의 후진성을 극복하기 위해 디지털청을 신설해 사회 전체 디지털화를 주도하는 강력한 사령탑으로 삼겠다고 공언한 바 있는데요. 염 대표는 인터넷 콜럼버스라는 투어를 통해 일본의 정계 및 재계 인사 등을 이끌고 한국을 방문해 정보화 선진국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가 진행해온 투어에 참여한 일본인은 5,000명이 넘고 이 중에는 전 현직 장관급 인사 4명도 포함돼 있습니다. 투어를 통해 한국을 방문한 일본인들이 집이나 사무실에서 주민등록등본 인터넷 발급을 신청해 위변조 방지 기능까지 갖춘 등본을 프린트하는 한국인의 모습을 보면 미래 세계에 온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곤 했다는데요. 일본은 아직 지금도 주소지 소재 관청에 직접 가야 주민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편의점에서 주민표를 발급받는 방법도 있지만 이를 위해서는 한국의 주민등록증에 해당하는 마이넘버 카드가 있어야 하는데요. 하지만 마이넘버 카드의 보급률은 약 20%에 불과합니다. 또 지자체별로 다른 행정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사를 하면 전출 및 진입신고를 각각 따로 해야 합니다. 이처럼 각자의 행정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자체 간, 중앙정부와 지자체 간, 중앙정부 내 각 부처 간의 원활한 정보 공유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인데요. 염 대표는 한국을 벤치마킹하는 것이 스가 내각이 디지털 개혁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줄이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일본 정부에 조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정보기술연구기관 재팬 디지털 디자인의 쿠스노키 마사노리 최고기술 책임자 또한 아사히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일본이 참고할 수 있는 나라는 한국과 대만이지만 인구면에서 일본과 가까운 한국이 더 참고해야 할 상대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은 일본과 달리 중앙지방관공서가 공동정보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고 코로나19 관련 지원금도 스마트폰으로 즉시 송금된다며 한국의 디지털 행정기술을 소개했습니다. 이러한 기사를 접한 일본의 네티즌들은
한국은 매번 자신들이 앞선다고 생각하고 자화자찬의 보도를 한국 언론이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기사를 보고 여러 가지 말하고 싶은 것은 있습니다만 내버려 둡시다. 무시합시다. 대꾸해도 상대를 기쁘게 할 뿐입니다.
일본이 늦어진 것은 사실이지만 나름대로의 이유는 있다. 사이버 테러나 프라이버시 보호 등 안전에 대한 우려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다. 그런 의미에서 한국에 참고할 만한 것은 없다. 일본은 기술력이 높기 때문에 디지털화로 염려되는 것을 독자적으로 해나가야 한다.
디지털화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것뿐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만, 재해시에 전력을 공급할 수 없게 되어 서버가 다운되어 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될 것 같습니다만, 전자 화폐도 사용할 수 없게 되어 현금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쇼핑도 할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된다. 개인정보를 국가에 내밀고 자유를 규제하면서까지 디지털화할 필요는 없다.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의욕이 없는 것뿐이므로 의지를 가지고 스스로 만들어가면 될 뿐입니다. 구태여 반일국을 본보기로 삼을 필요는 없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